민수기 오 장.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문둥병자와 모든 유출병이 있는 자와 죽은 자들로 더럽혀진 자들은 누구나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남녀 모두를 내보내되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로 그들의 진영을 더럽히지 않게 하라. 내가 그 가운데서 거하느니라 하시자. 이스라엘 자손이 그렇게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에다 두었으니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그렇게 행하였더라. 주께서 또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남자나 여자가 사람들이 범하는 어떤 죄를 범하여 주를 대적하여 잘못을 저지르면 그 사람은 유죄니 그때 그들은 자기들의 행한 죄를 자백하고 그는 자기의 허물을 원금과 더불어 갚되 거기에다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허물을 저지른 그 사람에게 줄지니라. 그러나 만일 그 사람에게 친족이 없어서 허물을 갚지 못하면 그 허물을 주께 곧 제사장에게 넘겨 갚도록 하되 속죄의 숫양으로는 말지니 그것으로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제물의 모든 거룩한 것은 제사장의 것이 될지니라. 모든 사람의 거룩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무엇이나 그의 것이 될지니라 하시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그에게 잘못을 저질렀는데 어떤 사람이 그녀와 성교하였으나 그 일이 그녀의 남편의 눈에 숨겨져 드러나지 아니하여서 그녀가 더럽혀지고도 그녀에게 증인이 없고 그녀가 그런 일로 붙잡히지 않았을지라도 질투의 영이 그에게 임하여 그가 자기 아내를 질투하고 그녀가 더럽혀진 경우나 아니면 질투의 영이 그에게 임함으로 그가 자기 아내를 질투하나 그녀가 더럽혀진 것이 아니라면 그때 그 사람은 자기 아내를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그녀를 위하여 보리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제물로 드릴 것이며 그 위에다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넣지 말지니 이는 그것이 질투의 제물이요 기억의 제물이니 죄악을 생각나게 하는 것임이라.
제사장은 그녀를 가까이 불러다가 주 앞에 세우고 질그릇에 거룩한 물을 떠다가 성막 바닥에 있는 흙을 취하여 그 물에 넣고 제사장은 그 여인을 주 앞에 세우고 그 여인의 머리에 쓴 것을 벗게 하여 기억의 제물, 즉 질투의 제물을 그녀의 양손에 놓고 제사장은 저주를 일으키는 쓴 물을 자기 손에 들고 제사장은 그녀에게 맹세를 시켜 그 여인에게 말하기를 아무도 너와 더불어 동침하지 아니하였고 네가 너희 남편 대신 다른 사람과 탈선하여 불결하게 되지 않았으면 너는 저주를 일으키는 이 쓴 물에서 면하게 되리라. 그러나 만일 네가 너희 남편 대신 다른 사람과 탈선하여 너희 남편 외에 다른 남자와 동침하였으면 이라고 한 후 제사장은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 주께서 너희 허벅지를 썩게 하고 너희 배를 붓게 하실 때 주께서 너를 너희 백성 가운데서 저주와 맹세가 되게 하실 것이라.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너희 창자로 들어가서 너희 배를 붓게 하고 너희 허벅지를 썩게 하리라 하면 그 여인은 아멘, 아멘 하고 말할지니라. 그 제사장은 이 저주의 말을 책에다 써서 그 쓴 물로 그것을 씻겨내어 그 여인으로 저주를 일으키는 그 쓴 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러면 저주를 일으키는 그 물이 그녀에게로 들어가서 쓰게 되리라. 그런 후에 제사장은 그 여인의 손에서 질투의 제물을 취하여 주 앞에서 그 제물을 흔들고 그것을 제단에 드릴 것이며 또 제사장은 제물, 즉 기억의 제물에서 한 줌을 집어서 제단 위에서 사르고 그 후에 그 여인으로 그 물을 마시게 할지니라. 그 여인으로 그 물을 마시게 한 뒤에 만일 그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자기 남편을 거역하여 범죄하였으면 저주를 일으키는 그 물이 그녀에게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녀의 배가 붓고 그녀의 허벅지가 썩을 것이며 그녀가 자기 백성 가운데서 저주가 되리라. 만일 그 여인이 더럽혀지지 않고 깨끗하면 그녀는 자유롭게 되어 임신하게 되리라. 이것이 질투의 법이니라. 아내가 자기 남편 대신 다른 사람과 탈선할 때나 혹은 질투의 영이 그에게 임하여 그가 자기 아내를 질투하면 아내를 주 앞에 세우고 제사장은 그녀에게 이 모든 법을 실행할지니라. 그러면 그 남자는 죄악으로부터 무죄할 것이요 그 여인은 자기의 죄악을 담당하리라 하시니라.
민수기 육 장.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라. 남자나 여자가 나실인의 서원으로 서원하여 성별하고 자신들을 주께 성별하면 그는 포도주와 독주로부터 자신을 성별하고 포도주의 초나 독주의 초를 마시지 말 것이며 포도로 담근 어떤 술도 마시지 말고 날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라. 자기가 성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포도나무에서 나는 것은 씨에서 껍질에 이르기까지 아무것도 먹지 말지니라. 자기가 서원하여 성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자기의 머리에다 삭도를 대지 말 것이며 자신을 주께 성별하는 날이 찰 때까지 그는 거룩하니 그의 머리털을 자라게 할 것이니라. 그는 자신을 주께 성별하는 모든 날 동안 시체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는 자기의 아비나 어미나 형제나 누이가 죽었어도 자신을 불결하게 하지 말지니 이는 자기 하나님께 드리는 성결이 그의 머리 위에 있음이라. 그가 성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주께 거룩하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옆에서 갑자기 죽어서 그가 자기 성결의 머리를 더럽혔으면 그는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날에 자기 머리를 밀지니 곧 일곱째 날에 밀지니라. 여덟째 날에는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를 회중의 성막문에 가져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그러면 제사장이 한 마리는 속죄제물로 한 마리는 번제물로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죽은 사람으로 인하여 죄를 지었으므로 그날에 그의 머리를 거룩하게 할지니라. 또 그는 자기 성별의 날들을 주께 성결하게 하고 속건제물로 일 년 된 어린 양을 가져올 것이나 이전 날들은 없어진 것이니 이는 그의 성별이 더럽혀졌음이라. 이것이 나실인의 법이니 그가 성별하는 날이 차면 그를 회중의 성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주께 자기 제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흠없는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흠없는 일 년 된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드릴 것이며 누룩 없는 빵 한 광주리와 기름에 섞은 고운 가루로 만든 과자와 기름을 바른 누룩 없는 전병과 음식 제물과 술 붓는 제물을 드릴지니라. 제사장은 그것들을 주 앞에 가져다가 그의 속죄제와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그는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숫양을 누룩 없는 빵 한 광주리와 함께 주께 드리며 제사장은 또한 그의 음식 제물과 술 붓는 제물을 드릴지니라. 나실인은 회중의 성막문에서 자기 성별의 머리를 밀 것이며 자기 성별의 머리털을 가져다가 화목제의 희생제물 아래 있는 불에다 놓을지니라. 제사장은 삶은 숫양의 앞다리와 광주리에서 누룩 없는 과자 한 개와 누룩 없는 전병 한 개를 가지고 와서 나실인이 자기 성별의 머리를 민 후에 그의 손에다 두고 제사장은 주 앞에서 흔드는 제사로 그것들을 흔들지니 이것은 흔드는 가슴과 들어올리는 앞다리와 함께 제사장에게 거룩하니라. 그런 후에야 그 나실인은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것이 나실인의 서원과 자기의 성별을 위하여 주께 드리는 그의 제사의 법이니라. 그 외에도 자기의 힘 닿는 대로 할 것이며 자기가 한 서원대로 자기 성별의 법에 따라 행해야 하느니라 하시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고하여 말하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와 같이 축복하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께서 너에게 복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주께서 그의 얼굴을 너에게 비추시고 너에게 은혜로우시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그의 얼굴을 너에게 드시고 너에게 화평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라. 그들이 내 이름을 이스라엘 자손 위에 둘지니 그리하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시니라. 민수기 칠 장. 모세가 성막을 완전히 세워 그것에 기름을 부어 성결케 하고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거기에 쓰는 모든 기명들에 기름을 붓고 그것들을 성결하게 하는 그날에 이스라엘의 고관들, 즉 그들 조상들의 가문의 우두머리요 그 지파들의 고관들로서 계수받은 자들을 주관하는 자들이 제물을 드렸더라. 그들이 주 앞에 그들의 제물을 가져왔으니 덮개 있는 수레 여섯과 소 열두 마리니라. 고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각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들이 그것들을 성막 앞으로 가져왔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그들에게서 그것들을 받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회중의 성막의 일을 수행하게 되리라. 또 너는 그것들을 자기의 맡은 일에 따라 레위인들 각자에게 줄지니라 하시니 모세가 수레들과 소들을 받아서 레위인들에게 주었더라. 수레 둘과 소 네 마리를 그들의 맡은 일에 따라 게르손의 아들들에게 주었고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그들의 맡은 일에 따라 므라리의 아들들에게 주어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두었더라. 그러나 코핫의 아들들에게는 아무것도 주지 않았으니 이는 그들에게 속한 성소의 봉사가 그들의 어깨로 옮기는 일이기 때문이라. 제단에 기름을 붓던 날에 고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제물을 바쳤으니 곧 그들의 제물을 제단 앞에 바쳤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그들은 자기들의 제물을 바치되 고관마다 자기 날에 바칠지니라 하시니라. 첫째 날에 제물을 바친 자는 유다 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제물은 성소의 세켈대로 그 무게가 일백삼십 세켈 되는 은쟁반 한 개와 칠십 세켈 되는 은그릇 한 개더라. 이 두 그릇에는 음식 제사를 위하여 기름으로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웠으며 열 세켈 되는 금숟가락 하나에는 향을 가득 채웠고 번제물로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숫염소 새끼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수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다섯 마리니 이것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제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잇사갈의 고관 수알의 아들 느다니엘이 드렸으니 그가 자기 제물로 성소의 세켈대로 무게가 일백삼십 세켈 되는 은쟁반 한 개와 칠십 세켈 되는 은그릇 한 개를 바쳤더라. 이 두 그릇에는 음식 제사를 위하여 기름으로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웠으며 열 세켈 되는 금숟가락 하나에는 향을 가득 채웠고 번제물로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숫염소 새끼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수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다섯 마리니 이것은 수알의 아들 느다니엘의 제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손의 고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드렸으니 그의 제물은 성소의 세켈대로 무게가 일백삼십 세켈 되는 은쟁반 한 개와 칠십 세켈 되는 은그릇 한 개더라. 이 두 그릇에는 음식 제사를 위하여 기름으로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웠으며 열 세켈 되는 금숟가락 하나에는 향을 가득 채웠고 번제물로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숫염소 새끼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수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다섯 마리니 이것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제물이었더라. 넷째 날에는 르우벤 자손의 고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드렸으니 그의 제물은 성소의 세켈대로 무게가 일백삼십 세켈 되는 은쟁반 한 개와 칠십 세켈 되는 은그릇 한 개더라. 이 두 그릇에는 음식 제사를 위하여 기름으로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웠으며 열 세켈 되는 금숟가락 하나에는 향을 가득 채웠고 번제물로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숫염소 새끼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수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다섯 마리니 이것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의 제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므온 자손의 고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드렸으니 그의 제물은 성소의 세켈대로 무게가 일백삼십 세켈 되는 은쟁반 한 개와 칠십 세켈 되는 은그릇 한 개더라. 이 두 그릇에는 음식 제사를 위하여 기름으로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웠으며 열 세켈 되는 금숟가락 하나에는 향을 가득 채웠고 번제물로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숫염소 새끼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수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다섯 마리니 이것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의 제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갓 자손의 고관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드렸으니 그의 제물은 성소의 세켈대로 무게가 일백삼십 세켈 되는 은쟁반 한 개와 칠십 세켈 되는 은그릇 한 개더라.
이 두 그릇에는 음식 제사를 위하여 기름으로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웠으며 열 세켈 되는 금숟가락 하나에는 향을 가득 채웠고 번제물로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숫염소 새끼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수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다섯 마리니 이것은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의 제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프라임 자손의 고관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드렸으니 그의 제물은 성소의 세켈대로 무게가 일백삼십 세켈 되는 은쟁반 한 개와 칠십 세켈 되는 은그릇 한 개더라. 이 두 그릇에는 음식 제사를 위하여 기름으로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웠으며 열 세켈 되는 금숟가락 하나에는 향을 가득 채웠고 번제물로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숫염소 새끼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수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다섯 마리니 이것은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의 제물이었더라. 여덟째 날에는 므낫세 자손의 고관 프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드렸으니 그의 제물은 성소의 세켈대로 무게가 일백삼십 세켈 되는 은쟁반 한 개와 칠십 세켈 되는 은그릇 한 개더라. 이 두 그릇에는 음식 제사를 위하여 기름으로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웠으며 열 세켈 되는 금숟가락 하나에는 향을 가득 채웠고 번제물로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숫염소 새끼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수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다섯 마리니 이것은 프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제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자손의 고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드렸으니 그의 제물은 성소의 세켈대로 무게가 일백삼십 세켈 되는 은쟁반 한 개와 칠십 세켈 되는 은그릇 한 개더라. 이 두 그릇에는 음식 제사를 위하여 기름으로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웠으며 열 세켈 되는 금숟가락 하나에는 향을 가득 채웠고 번제물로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숫염소 새끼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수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다섯 마리니 이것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의 제물이었더라.
열째 날에는 단 자손의 고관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드렸으니 그의 제물은 성소의 세켈대로 무게가 일백삼십 세켈 되는 은쟁반 한 개와 칠십 세켈 되는 은그릇 한 개더라. 이 두 그릇에는 음식 제사를 위하여 기름으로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웠으며 열 세켈 되는 금숟가락 하나에는 향을 가득 채웠고 번제물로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숫염소 새끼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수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다섯 마리니 이것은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의 제물이었더라. 열 하루째 날에는 아셀 자손의 고관 오크란의 아들 파기엘이 드렸으니 그의 제물은 성소의 세켈대로 무게가 일백삼십 세켈 되는 은쟁반 한 개와 칠십 세켈 되는 은그릇 한 개더라. 이 두 그릇에는 음식 제사를 위하여 기름으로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웠으며 열 세켈 되는 금숟가락 하나에는 향을 가득 채웠고 번제물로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숫염소 새끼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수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다섯 마리니 이것은 오크란의 아들 파기엘의 제물이었더라. 열 이틀째 날에는 납탈리 자손의 고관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드렸으니 그의 제물은 성소의 세켈대로 무게가 일백삼십 세켈 되는 은쟁반 한 개와 칠십 세켈 되는 은그릇 한 개더라. 이 두 그릇에는 음식 제사를 위하여 기름으로 섞은 고운 가루를 가득 채웠으며 열 세켈 되는 금숟가락 하나에는 향을 가득 채웠고 번제물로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숫염소 새끼 한 마리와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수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양 다섯 마리니 이것은 에난의 아들 아히라의 제물이었더라. 이것은 제단에 기름을 붓던 날에 이스라엘의 고관들에 의한 제단의 봉헌이었으니 즉 열두 개의 은쟁반, 열두 개의 은그릇, 열두 개의 금숟가락이며 은쟁반은 각기 일백삼십 세켈이요 그릇은 각기 칠십이니 성소의 세켈대로 은기명들은 그 무게가 모두 이천사백 세켈이요 향을 가득 채운 금숟가락은 열두 개였는데 성소의 세켈대로 개당 무게가 열 세켈이니 그 숟가락들의 금은 모두 일백이십 세켈이더라.
또 그 음식 제물과 함께 번제물로 수송아지가 모두 열두 마리, 숫양이 열두 마리, 일 년 된 어린 양이 열두 마리요, 속죄 제물로 숫염소 새끼가 열두 마리요, 화목제의 희생 제물로 모든 수소가 스물네 마리, 숫양이 육십 마리, 숫염소가 육십 마리, 일 년 된 어린 양이 육십 마리더라. 이것은 제단에 기름을 부은 후에 드린 제단의 봉헌이었더라. 모세가 회중의 성막에 들어가서 주께 말씀드리려 할 때에 증거궤 위에 있는 자비석에서, 즉 두 그룹 사이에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분의 목소리를 들었더라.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더라.